안녕하세요. 어떤 일로 연락 주셨을까요?의 대한변협 등록 가사법 형사법 전문 변호사 지세훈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돈을 빌려주기 전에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솔직히 돈을 빌려주시게 되면 돈을 빌려준 사람이 뭔가 우위에 놓여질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채권자, 채무자라는 말을 놓고 봤을 때 채권자가 당연히 뭔가 위에 있는 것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채무 혹은 채무자라는 말 자체를 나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내용 증명에다가 채무자라고 적었다고 해서 화내시는 분도 제가 봤는데, 근데 현실은 돈을 빌려주시는 그 순간 채무자가 위에 놓이게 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혹시나 앞으로 누군가에게 돈을 빌려주실 일이 있으신 분들이 오늘 에피소드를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돈을 빌려주는 그 순간 채무자가 채권자보다 위에 놓이게 돼요. 왜 그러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우리나라 법은 채권자가 채무자를 정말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 돈을 받아내라고 허락해 주지는 않아요. 이 말이 좀 이상하게 들리실 수도 있는데, 아니 내가 내 돈 빌려줬는데 그거 받겠다는데 왜 법이 보호를 안 해주냐? 상대방에게 돈을 빌려줬고 상대방이 돈을 갚기로 약속을 했는데 상대방이 돈 없다고 배짜라고 들어 누우면 채권자는 아무것도 못하나, 법이 너무 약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돈 빌려간 채무자가 회생이나 파산 신청하면 돈 돌려받기가 매우 힘듭니다. 꼭 회생이나 파산 신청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냥 채무자가 돈 안 갖고 본인 명의의 재산이 없다고 그냥 버티면 채권자 입장에서는 이거는 방법이 마땅히 없어요. 채무자가 나도 갖고 싶지만 진짜 돈이 없다. 그리고 내가 하루 벌어서 하루 사는 형편인데 최저 생계비는 보장을 해줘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법은 또 채무자의 최저 생계비 정도는 보장을 해줘요. 채권자 입장에서는 좀 황당하죠. 아니 왜 채권자의 권리는 없고 채무자의 권리만 있냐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것이 현실입니다. 오늘 여기서 회생이나 파산 이런 부분에 대해서 깊게 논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현실적인 얘기만 좀 해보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채권자 입장에서 돈을 빌려줄 때는 이 사람이 돈을 안 갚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고 빌려주셔야 돼요. 그게 큰 돈이 됐든 작은 돈이 됐든 누군가에게 돈을 빌려줬다 받는 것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특히 요즘 뭐 코인이나 도박 같은 거를 많이 해서 소액, 비교적 소액으로 돈을 이 사람 저 사람한테서 빌리는 경우가 많아요. 반드시 소액도 아니고 큰 돈을 그냥 과감하게 빌리는 경우도 있어요. 뭐 핑계는 많죠. 핑계는 많은데 일단 아무리 친한 친구라고 해도 설령 가족이라고 해도 빌려준 돈은 못 받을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반드시 생각을 하셔야 돼요. 모든 사람이 다 변제를 하면, 약속을 잘 지키면, 양심적으로 변제를 다 한다면 돈 받아들입니다라는 현수막 같은 게 길거리에서 보일 리가 없겠죠. 그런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물론 제가 이런 일을 하기 때문에, 변호사 일을 하기 때문에 그런 사례만 보는 걸지도 모르겠는데 돈을 잘 갚지 않아요. 그리고 요즘 보면 언젠간 갚을게도 아니고 자꾸 나 압박하지 마. 나 압박하면 나 바로 파산 회생 신청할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나오시는 분들도 많아요. 돈 빌려준 입장에서는 당황스럽죠. 그런데 이미 이런 얘기 나올 정도라고 한다면 사실상 돈 받기는 어렵다고 봐야 됩니다. 뭐 회생 파산 신청할 거라고 협박 비슷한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냥 말도 없이 회생 파산 신청하는 경우도 있어요. 돈을 안 갚았으니까 우리 그럼 가서 공증이라도 받자 얘기를 했는데 알겠다 미안해 그러면서 공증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공정증서 들고 아 이제 나는 언제든 얘가 돈을 안 갚으면 얘 재산에다 강제 집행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마음을 놓고 계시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회생 파산 신청을 했다고 연락을 받습니다. 당황스럽죠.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많이 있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공증 받으러 가면 공정증서 받아 놓으면 그래도 괜찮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꼭 그렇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너무 순순히 <laughs> 공증 받으러 가면 그거는 그것대로 의심을 해봐야 돼요. 이미 여러 사람한테 여러 공증을 다 서줬을 수 있습니다. 너무나 능숙하게 공증 사무실에 가서 공증을 받는 모습을 보시면 안심하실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이 이거 써주는 게 처음이 아닐 수 있거든요. 채권자가 본인 혼자가 아닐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이미 이렇게 채권자가 많은 상황에서 나한테 돈을 빌려갔으면 이거 사기죄 아니냐, 변제할 의사나 능력도 없이 돈을 빌려갔는데 이거 사기죄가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돈을 빌려간 그 시점에 이 사람이 과연 변제할 능력이 있었는지는 따져봐야 될 문제거든요. 나중에 안심시키려고 공증받은 거는 나중에 문제예요. 오히려 이제 사기죄로 실제 고소를 해보면 이렇게 공증까지 쓴 것은 이 사람한테 변제할 의사를 표시를 한 거다. 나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변제를 하려고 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채무자 입장에서. 그리고 뭐 수사 과정에서 채무자가 몇 명한테 공증을 서줬는지 얼마를 빌렸는지에 대해서는 파악하기가 쉽지 않죠. 돈을 빌려준 사람이 다 모여가지고 단체로 고소를 하는 게 아닌 이상은 이 부분에 대한 판단이 쉽지 않습니다. 돈 빌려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회생 파산 신청을 했다 이러면 조금 얘기해 볼 건덕지가 생기죠. 이 사람 봐라. 이 채무자가 돈 빌려간 지 얼마 안 돼서 회생 파산 신청한 것은 애초부터 돈 갚을 의사 없이 나한테 돈을 빌려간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해볼 수 있는 여지를 주는 행동임에는 분명합니다. 그런데 뭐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돈 빌려간 지 뭐 3달 이내에 회생파산 신청했으면 애초에 돈 갚을 의사가 없었다라고 볼 수 있느냐? 이거는 또 개별적인 사정을 다 따져봐야 될 문제입니다. 물론 그 정도가 되면 일단은 형사고소를 해보라고 권해드리긴 하는데, 형사고소를 하는 이유는 어떻게든 이 사람이랑 합의금으로 해결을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나는 돈인 됐고 이 사람이 처벌받는 거 보고 싶어서 형사고소 하시는 분들, 특히나 사기나 이런 경제적인 범죄에 있어서 그런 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결국 형사고소해서 이 사람이 합의를 하도록 유도를 하기 위해서 고소를 하는 게 일반적인데, 합의를 하려고 하면 돈이 있어야 합의를 하겠죠. 그런데 이미 회생 파산 신청할 정도면 돈이 없다는 뜻이고, 또 일부에게만 변제를 해주거나 하면 편파 변제 뭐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쉽게 형사고소를 해도 합의에 나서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경우 결국 뭘 봐야 되냐? 이제 가족이 대신 변제를 해줄 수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가족이 나 몰라라 하는 경우라면 뭐 더 이상 방법이 없다고 봐야겠죠. 당연히 민법상 가족에게 청구는 못하지만 이제 형사고소를 당하면 가족들이 좀 어떻게든 수를 써주는 경우가 있죠. 가족들이 대신 나서서 합의를 해준다든지. 이제 그런 거를 기대해 볼 여지가 있으면 그나마 다행인데, 이미 사고를 칠 만큼 쳐서 가족들 손도 다 떠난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제 가족들도 더 이상 관여를 안 해주는 상황이면 형사고소를 한다고 해서 당장 쉽게 돈을 돌려받을 수는 없어요. 형사고소에서 사기죄가 인정이 돼도, 심지어 배상명령 신청해서 인용결정을 받아도, 그 인용결정문을 가지고 강제집행에 나가도 돈이 있어야 받죠. 돈이 없으면 강제집행 나가도 방법이 없어요. 자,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이 뭐냐?
하면 결국 돈을 빌려주지 않는 것이, 애초에 돈을 빌려주지 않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사실 요즘 돈 빌리기 아주 어렵진 않아요. 워낙 여러 가지 채널을 통해서 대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대출이 불가능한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방법으로도 대출이 불가능해서 개인적으로 돈을 빌려달라고 연락이 오는 경우는 아무리 친한 사이라고 하더라도 한 번쯤은 좀 생각을 해보셔야죠. 정말 힘든 처지에 놓인 친구한테 돈을 빌려주고 생명의 은인, 정말 인생의 은인이 되는 훈훈한 얘기는 없어요. 대부분의 얘기는 친구한테 좋은 마음으로 돈을 빌려줬는데 친구가 연락이 안 되고 핸드폰 번호를 바꾸고 겨우겨우 연락이 닿았는데 너 나 도박하는 거 몰랐냐? 도박하는 거 알고 빌려주지 않았냐? 그러면은 돈 못 돌려받는 거 알지? 뭐 이런 식으로 적반하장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오히려 인제 그 돈을 받고 싶어 가지고 친구 부모님이나 뭐 연락을 했는데 친구 부모님이 "아, 우리 아들이 이렇게 잘못해서 미안합니다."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는 갚을 생각 없고 우리는 얘 내다버린 자식이니까 더 이상 연락하지 마셔라. 그리고 또 연락하면 우리도 법적으로 조치를 취하겠다."라고 오히려 더 세게 나올 수도 있어요. 뭐 이런 황당한 얘기를 하고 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오히려 이게 현실에 가깝습니다. 돈 안 빌려줘서 끊길 친구 사이라면 이 기회에 정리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돈 빌려달라고 했을 때 거절하면 친구만 잃을 수도 있지만 돈을 빌려주고 나서 못 받으면 돈도 시간도 친구도 다 잃을 수 있어요. 돈 문제는 정말 감정보다 현실적으로 접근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뭐 아니 도움되는 얘기를 해달라고 했더니 돈 빌려주지 말란 얘기만 10분째 하고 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 빌려주고 돈 못 받아서 속상해 하시는 분들, 정말 답답해 하시는 분들을 너무 많이 만나봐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이 몇백만 원 때문에 소송을 하기도 애매하고, 근데 그 몇백만 원이 적은 돈이 아닌데 그대로 포기하기도 속이 쓰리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해서 저한테 상담받으시는 분들이 오늘도 계신데 뾰족한 수가 없거든요. 자, 이런 경우는 저도 참 속상해요. 제가 얼마라도 수임료를 받고 확실하게 돈 받으실 수 있다고 하면 저도 권해드리죠. 그런데 제가 예를 들어서 뭐 얼마의 비용을 받고 판결문까지 받아들인다고 해도 그 판결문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제가 그걸 아니까 뭐 어떻게 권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혼자 소송하기에는 이 연락도 제대로 되지 않는 사람한테 소송하는 것도 정말 만만치 않은 일이거든요. 보통 이런 경우 뭐 차용증을 딱 각 잡고 작성하는 경우도 많지 않기 때문에 친구 사이에 어떻게 단순하게 제가 뭐 한두 마디 드린다고 해서 해결될 수 있는, 뭐 소장을 작성해서 쉽게 판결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런 문제도 아니고, 그렇다고 어차피 돈 받을 가능성이 없는데 거의 희박한데 제가 판결문 받아들일 테니까 이거 가지고 이 사람 계속 소멸시효 연장하면서 쫓아다니십시오 하기에도, 아니면 제가 이제 판결문 받아들일 테니까 신용정보업체에 가셔가지고 한번 조회해 보시고 돈 받을 방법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하기에도 대충 어떤 상황인지 제가 눈에 뻔히 보이니까 쉽게 말씀을 못 드려요. 괜히 헛된 희망을 심어드리는 것 같아서 근데 이렇게 압박을 하면 돈 갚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돈이 있었으면 아마도 갚았을 겁니다. 돈이 없어서 못 갚는 거고, 내용증명이나 뭐 문자 보내가지고 압박을 조금은 해볼 수는 있겠지만 큰 기대를 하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이제 또 빌려준 액수가 1,000만 원이 넘어간다라고 하면 또 이거는 조금 다르죠. 액수가 커지면 어떻게든 노력을 좀 해보실 필요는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제 생각에 한 300만 원 미치면 이거는 소송하기에도 참 액수가 애매합니다. 그래서 다들 그걸 잘 알고 조금씩 조금씩 돈을 여러 사람한테 빌리죠. 직업병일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돈 빌려달라고 하는 사람은 의심부터 해봐야 된다고 제가 주변에도 얘기를 합니다. 오늘 이 에피소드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친구한테 과연 돈을 빌려줘도 될지, 돈을 빌려주고 싶은데 어떤 조치를 취하면 좋을지 뭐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그냥 빌려주지 마세요. 그게 제일 깔끔한 해결책입니다. 뭐 그렇게 차갑게 얘기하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람살이가 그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간단하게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런 생각이 드신다면 한번 빌려줘 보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돈 빌려줬는데 바로 갚던데요. 뭐 이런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그런 분들 보통 또 빌려달라고 연락이 오거든요. 두 번째는 절대 안 됩니다. 절대요. 예. 아무튼 아무리 친한 친구 사이라도 돈은 빌려주지 말라라는 얘기를, 잔소리를 오늘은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이고요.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더 흥미롭고 유익하고 현실적인 그런 법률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대한변협등록 가사법 형사법 전문 변호사 지세훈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